이제 하탐 소페르께서 놀라운 히두시를 말씀하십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최소 100만 달러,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의 엄청난 가치가 있는 정말 값진 이야기라고 합니다. 확실히 당신은 아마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일 것이고 저 역시 이제야 겨우 배운 것입니다. 하탐 소페르는 그의 요레데아 책 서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가 말하지 않았다면 정말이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을 말합니다. 그는 당연히 아브라함 아비누의 예언 수준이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놀랍게도 정말 놀라울 따름이지만 그의 후손인 예샤야후, 예르미야후, 예헤즈켈과 그 수준이 조금도 정말 단 한 톨도 다르지 않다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믿기 어렵지만 말입니다. 정말 믿기 어렵습니다. 참으로 놀랍습니다. 정말이지요. 그들은 모두 하셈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아시다시피 물론 아브라함도 다른 예언자들보다 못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아비누는 이 예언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언을 받기 위해 필요한 영적인 준비를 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언은 흔히 상상하듯 신이 갑자기 나타나 말을 거는 것이 결코 아니다. 걷다가 갑자기 신의 메시지를 듣는 것 또한 아니다. 사람들은 종종 환청을 듣는다 생각하지만 대개는 마음의 문제이거나 혹은 아이들의 장난 때문일 때가 많다. 예언에 대해 논할 때 우리의 조상들과 과거 예언자들이 실제로 경험했던 예언의 진정한 본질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아브라함 아비누, 아브라함 아비누, 이는 코데시 코다심이며 우리의 조상입니다. 물론 그 후손들이 선지자였던 만큼 그의 예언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는 준비 부족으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갖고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언을 받으려면 단순히 되는 것이 아니라 정화, 정결, 명상 등 영적인 준비와 훈련이 철저히 필요합니다. 모세는 다른 예언자들과 달리 특별히 걷는 상태에서도 예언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정말로 매우 이례적인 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누구와도 달리 하셈과 말씀을 나누는 모세 라베이누도 하셈께서 그와 말씀하시기 전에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셈께서 모세 라베이누에게 그리고 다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으셨던 것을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그는 그의 아내 티포라 차데케스를 떠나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한 상태에서 요구되는 준비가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요구되는 준비보다 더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정결과 부정결 때문에 하셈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언제든 너와 이야기하고 싶다. 준비는 필요 없다. 아무것도 방해되어선 안 되니 네 아내와 떨어져라. 그러면 항상 정결하여 나는 언제든지 너와 친구처럼 이야기할 수 있다. 이 관계의 깊이는 게마라, 미드라시, 피르케이 데라비 엘리에저를 통해 알 수 있다. 게마라, 미드라시, 그리고 피르케이 데라비 엘리에저는 많은 하하밈과 함께 하셈과 모셰 라베이누 간의 관계와 대화를 논의합니다. 정말이지 그것은 문자 그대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특별한 관계입니다. 이는 모체 라베이누가 아내 없이 살아가며 매일 감수해야 했던 엄청난 헌신과 희생, 그 덕분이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셈만을 섬겼던 것입니다. 실로 놀라운 헌신이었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선택적으로. 글쎄요, 이제 아브라함 아비누, 아브라함 아비누, 아브라함 나의 아버지, 나의 사랑스러운 사람, 아무리 위대했을지라도, 예, 그 위대한 아브라함조차도 그가 예언에 접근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자신을 온전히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예언을 온전히 완벽하게 얻지는 못했습니다. 왜 아브라함 아비누는 시간이 없었는가? 제 말은 이들은 굉장한 일들입니다. 당신 자신을 고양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종류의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토라를 고양시킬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당신은 하셈과 대화할 시간이 없게 만들 만큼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탐 소페르가 말합니다. 아브라함 아비누는 스스로를 예언을 받을 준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독려하며 끊임없이 사람들을 도와 하셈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열정적으로 그리고 진정으로 헌신적으로 애썼기 때문입니다. 하카도시 바루후께서 아브라함 아비누에게 직접 말씀하시던 중 아브라함은 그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잠시 멈추고 정말 급하게 잠시만요, 하셈, 세 명의 손님이 방금 막 제게 왔습니다. 아랍인들입니다. 라고 서둘러 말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천사일 줄은 꿈에도 생각 못하고 그저 환대가 간절히 필요한 나그네 손님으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하셈, 잠시만요. 손님들을 먼저 모셔야 합니다. 하셈, 만왕의 왕과 지금 대화 중인데 뭘 하고 계십니까? 만약 시간당 $15를 주는 상사라면 절대 자리를 안 떠날 겁니다. 아브라함 아비누는 하카도시 바루후후와 대화하며 하셈, 잠시만요 라고 말합니다.
세 사람이 있는데 아랍인인지 아니면 그들의 발의 먼지에 기도하는 우상 숭배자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선 그들의 발을 씻는 것을 허락받아야 합니다. 만약 허락한다면 우상 숭배자가 아니고 거부한다면 발의 먼지에 기도하는 우상 숭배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저는 그들을 정성껏 섬기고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그리고 따뜻하게 제공해야 합니다. 전체 수고를 각자의 몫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 일을 다 끝내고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옵니다. 5, 6, 7, 심지어 10시간도 걸릴 수 있습니다. 손님을 초대하여 그들을 하셈께 더 가깝게 인도하고 KIRUV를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더 위대한 일인지 깊이 파스캔하였습니다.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정말 큽니다. 하셈의 크신 은총입니다. 하카도시 바루후와 직접 대화하기 위해서 아브라함 아비누는 그것을 어디서 배웠는가? 그것은 바로 하셈 자신에게서 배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요? 하셈은 분명히 아브라함과 대화할 것을 알고 있었지만 아브라함이 떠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입니다. 매일 아브라함 아비누처럼 한번 추측해보라. 하셈께서는 손님을 맞기 위해 해를 감추셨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같은 방식으로 판결했다. 대화나 예언 중 예기치 않게 손님이 오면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이 하브루타 자리를 떠야 했다. 그래서 해를 없애 손님을 맞고 하셈과 온전히 하브루타에 집중할 수 있었다. 아브라함은 바로 그 하셈의 방식에서 깊은 영감을 얻었다. 아브라함의 지혜는 3살 때부터 이미 불가해한 경지에 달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것을 알았습니다. 솔로몬 왕의 지혜도 물론 위대했지만 아브라함의 지혜와는 감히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에체슬은 아브라함이 솔로몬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하셈을 섬기기 위해 매일 자신의 대화와 책, 심지어 승천과 예언까지 떠나 가장 낮은 수준의 학생들에게 하셈이 누구신지를 가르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매일의 심오한 대화를 잠시 멈추고 깊이 있는 어려운 책을 잠시 떠나 자신의 지식을 높이거나 더 나아가 예언하는 일마저 잠시 멈추고 오히려 가장 낮은 수준의 학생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친절하고 겸손하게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가르쳐야 한다고 말입니다. 하탐 소퍼는 말했습니다. 기억하세요. 위대한 학생들이 특별한 학자, 특별한 탈무드 학자는 아니었다고 기억하십시오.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우상이 아닌 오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 반면에 우상은 당신이 만든 것, 당신이 월마트에서 산 것, 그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것은 헛된 것이며 그건 그저 쓰레기일 뿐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오직 하나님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에즈랏 하셴 상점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티셔츠를 사세요. 알겠습니다. 티셔츠를 사겠습니다. 컵도 사세요. 좋습니다. 다음 날 이제 알레프 베트를 배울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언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글자들을 사용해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알레프, 알레프, 베트, 베트, 기멜, 기멜. 아, 아니다. 아가 아니다. 디디. 그에게 아베트를 가르친다. 그는 부도덕한 사람들을 책임진다. 랍비 도와주세요. 당신을 사랑하지만 정말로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고운 낭비, 아내 속임, 사업 도둑질, 그리고 샤밧에 차 운전하는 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 아비누가 매일같이 상대해야 했던 사람들입니다. 우상숭배자, 부도덕한 자들, 하셈에 대해 무지한 사람들을 말입니다. 그가 누구에게 몰두하고 있는지, 그리고 누구를 위해 예언을 뒤로 하기로 결정했는지, 그가 모든 것을 희생한 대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탐 소페르에 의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인해 아브라함이 손해를 볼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크나큰 자비와 사랑으로 인해 말이죠. 결코, 결코 손해를 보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말이죠. 내 아이들, 내 창조물을 위해 그의 희생 덕분에 더 높은 수준의 예언을 이루게 되어 그는 나의 종이다. 그래서 특별히 그렇게까지 준비할 필요가 없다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군. 대체 뭘 말하는 거지? 하셈, 이시타바흐, 쉐모라드. 아브라함 아비누에게 말씀하시길, 아브라함, 나의 아이, 아브라함, 나의 아들, 그는 준비가 필요하지 않다. 내가 그에게로 간다. 다른 모든 선지자들은 하카도시 바루후와 이야기하기 위해 몇 날 며칠 동안 다양한 명상, 독서, 영적 올림, 그리고 말을 준비해야 한다. 아브라함 아비누 준비 없이 지금 그는 방금 몇 명의 아랍인들을 위해 쉬시 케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몇 번 이 사람은 바루후 하셈이라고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아직 벤칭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는 여전히 머리에 약간의 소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사라에게 말합니다. 떡을 좀 만드세요, 여보. 손님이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아직도 앞치마를 두르고 집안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지금 간다고 한다. 예, 그러나 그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을 위한 준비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나를 섬기면서 나의 자녀들을 위해 희생하면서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소돔에 대한 나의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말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한 차딕은 자신의 불능으로 인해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더 많은 토라를 배우고 더욱 열심히 기도하기 위해 스스로를 발전시키려 애를 써도 결국 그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마치 농구를 배우거나 그저 하루 종일 잠만 자는 것과 같이 그에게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가 주식시장을 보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아니, 그는 항상 끊임없이 내 자녀들이 TSHVBL을 하도록 힘쓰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도저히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정말입니다. 그래서 더욱 안타깝습니다. 그는 숨 쉴 시간조차 없습니다. 매 순간 새로운 메시지가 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샬롬 바이트 이슈가 있습니다. 아보다 자라 문제가 있습니다. 그에게 끊임없이 오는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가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브라함 아비누에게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 아브라함. 내가 당신에게 갑니다. 내가 소돔에 대해 무엇을 할지 말해주겠습니다. 전체 계획을 말해줄 것입니다. 어떤 준비도 필요 없이 전체 예언을 말해드릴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나의 자녀들을 위해 희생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나의 사랑하는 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랍비님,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셈께 더 가깝게 하거나 세상을 하셈께 더 가깝게 하고 그분의 토라에 더 가깝게 하기 위한 희생을 하는 사람은 결코 손해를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진정한 희생의 결과로 손해를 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분명히 정말로 그렇습니다. 헌신, 기부, 지원, 가르침 등 KHLSHBI, KHBL, HKVDSH, BRVKH, HBA의 자녀들을 위한 희생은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헤아릴 수 없는 큰 축복입니다. 설령 다른 모든 예언자들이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해도 예언에 대해 쓴 HKHMIM도 RVH, HKVDSH와 예언 과정을 세프에서 자세히 설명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진정으로 불가능합니다. 저는 랩 차임 오브 볼로진이 그의 세퍼에서 루아치 하코데샤 심지어 예언에 도달하는 방법에 대한 전체 로드맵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각 단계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각 단계의 준비는 마치 레고를 살 때처럼 실제로 지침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1단계, 레고를 꺼내십시오. 2단계, 이 조각들을 준비하십시오. 3단계, 이 두 조각을 가지고 그것들을 함께 결합하십시오. 4단계, 그것은 예언을 얻는 방법에 대한 단계별 과정이 있습니다.
사람이 처음 단계를 배우게 되면 오케이, 다른 단계를 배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도 할 수 없으니까요. 모든 예언자들이 이것을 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 아비누, 아니요. 왜일까요? 그는 시간이 없습니다. 왜 그에게 시간이 없을까요? 불운이 아니라 그에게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는 깨어진 가정을 돌보고 중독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메시지에 응답하며 적극적으로 그들을 돕고 직접 가정을 방문하여 위로합니다. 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기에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나의 아들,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헌신과 노력 그리고 희생으로 인해 고통받아야 한다고 정말로 진정으로 생각하십니까? 제 아이들을 위해서? 아니요, 반대입니다. 그는 나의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진정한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으로 보는 것은 키루브를 위해 하셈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희생하는 결과로 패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셈이 누구를 사랑하는지 누구를 아끼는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봅니다. 그 헌신을 봅니다. 토라를 따르는 유대인 지도자들은 정치나 여론, 개인적 이익에 좌우되지 않고 오직 토라의 가르침만을 따릅니다. 우리는 이방인의 빛으로서 그릇된 관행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말고 오히려 올바른 길을 보여줘야 합니다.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항상 기억하고 비유대인 기념일은 우리의 전통과 다르다면 아무리 무해해 보여도 기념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정체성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국들의 미혹된 관습을 따르지 말아야 한다. 모든 유대인은 자신이 유대인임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비유대인 휴일을 기념하지 않는다. 비록 그것들이 무해해 보일지라도 말이다.